주인공이 어떻게 보면 호러 영화일 수도 있는 건데, 예.
어, 음, 그러니까 이게 감독님 말씀하셨지만 둠벙이 사실은 저렇게 크지 않거든요. 좀 작고, 그리고 둠벙이라는 게 그 충청도 방언이에요. 그래서 그, 어, 이 사실은 둠벙 이전에 도깨비 둠벙이라는 단어를 먼저 찾았어요. 그래서 그 둠벙 주변에 사는 사람들이 계속 이제 영향을 받고, 그러니까 무언가 도깨비들이, 그러니까 도깨비 현상, 뭐 도깨비 불이라든지 아니면 도깨비들이 나와가지고 뭔가 현혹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딜을 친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충청북도 설화나 전설이나 민담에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그 물속에 뭔가가 있는 존재인데 이제 그거를 감독님이랑 물속에 있는 존재에 대한 그 뭐 세계관이나 이런 것도 정립이 돼 있는데 그 얘기는 너무 길어질 것 같고, 어, 물속에 있는 어떤 존재가 계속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 사람들의 그 욕망과 욕구나 이런 쪽에 딜을 칠 수 있고 뭐 그러다가 이제 다시 payback을 받게 되고 이제 그런 스타일을 어, 뭐 넷플릭스 같은 오티티 시리즈에 있는 여러 가지 뭐, 어, 블랙미러 시리즈라든지 이제 그런 식의 어, 음, 어, 옴니버스로 해보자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저희가 어, 굉장히 감사하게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초대를 받았는데, 어, 부천국제영화제의 그 시리즈물 그 지원 어, 섹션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도 한번 냈다가 거기서는 이제 뭐 선정이 되지는 않았고, 어, 그런 식으로 기획을 해서 만들었고, 아마 이게 질문 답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둠벙 물 속에 있는 존재, 그 둠벙 물들, 그게 그 욕망과 욕구를 가진 인간들이랑 딜하는 이제 그게 어, 베이스가 됐었죠. 네.
그래서 이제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 에피소드 다 사람의 욕심, 욕망에 대한 어떤 그런 이야기들이고, 근데 사실 이제 물이 나오면은 그게 전설, 뭐 거기에 과거에 누가 빠져 죽었다든가 이런 식의 이제 그 backstory가 있기 마련인데, 이 작품은 사실 그런 거 없이 그냥 물이라는 그 존재 자체, 약간 초자연적인 어떤 그런 분위기를 가지고서 이제 호러를 만들어낸다는 점이 이 둠벙이라는 작품의 어떻게 보면 특색이면 특색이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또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